2019년 횃불연합대성회 환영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2019년 횃불연합대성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특히 전국에서 오신 목사님들과 사모님들 그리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어제는 부활주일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의 영광스러운 부활을 생각할 때마다 저는 우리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입니다. 우리는 이방인이고 예수님과는 관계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불교와 유교의 전통에 찌들어 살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130여 년 전에 복음을 우리보다 먼저 받아들인 미국, 캐나다, 호주, 영국 등의 나라에서 온 선교사를 보내주셔서 이 어둡고 컴컴하고 미래가 없는 나라의 빛을 밝혀주셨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런 복된 일이 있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잘 아시다시피 아직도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에서 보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켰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마태복음 2장 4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처음 목격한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와 또한 마리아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대면하기도 했습니다. 군병들도 무덤을 지키고 있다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놀란 군병들이 이 사실을 대제사장들에게 말하자 그들은 군병들에게 돈을 주며 거짓 소문을 내도록 합니다.
13장 서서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제대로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지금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예수님을 메시아로 잘못 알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불쌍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는 일입니까? 그러니 이 모든 일은 이방인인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은 결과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이방인인 우리에게 이런 특별한 은혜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입니다. 우리를 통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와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는 지금 북한 핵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 모두는 두 손 모아 북한 핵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분단된 남과 북이 어서 속히 복음으로 통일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통일을 위해 우리가 가진 수단과 방법은 첫째도 복음이요, 둘째도 복음입니다. 우리나라가 왜 통일이 되어야 하느냐고 물으신다면 북한 2,500만의 동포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북한 동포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천국 백성이 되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남북 모두가 복음을 기둥삼아 대한민국을 떠받치고 각 교회들은 성령의 횃불이 되어 훨훨 타오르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지구촌 믿는 형제들이 통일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3만 2천 명이나 되는 탈북민이 와 계십니다. 그들 중 많은 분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분들입니다. 복음으로 통일되는 그날 3만 2천여 명의 탈북민들이 모두 선교사로 사명을 받아 북한의 동포들을 복음으로 변화시킬 것이라는 희망을 갖습니다.
북한의 복음화가 이루어지면 죽어가던 북한의 동포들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렀던 평양에 주님이 임재하는 영광스러운 주의 날이 이루어지실 겁니다. 저는 이 일에 우리 횃불회가 앞장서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힘도 없고 연약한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면 이런 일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저희 횃불재단은 금년 10월 2일서부터 3일에 서울 횃불 선교센터에서 제7회 횃불 한민족 디아스포라 세계선교대회를 개최합니다. 2,000명의 탈북민들과 함께 하게 될 이 대회에 횃불 회원들과 디아스포라들이 남북 통일을 위해 함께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오늘 이 성회를 통해 성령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활활 타오르는 성령의 불이 되게 해달라고 부르짖읍시다. 모든 부정적인 생각과 나눠진 마음, 높아진 마음들이 온전히 회복되도록 성령님께 나아갑시다. 오순절의 성령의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다시 한번 일어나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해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